안녕하세요. 에스앤피 의족케어센터입니다. 이번 영상 속에서는 이제 기존 의족의 보행 모습과 그리고 현재 저희 에스앤피에서 새롭게 제작한 프로플렉스 엑스씨 하퇴 의족의 보행 모습 영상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존에 착용하고 계시던 하퇴 의족의 보행 모습을 보시면은 이제 소켓이 불편하기도 하고 의족 높이가 아주 높은 상태였기 때문에 다리를 벌리면서 보행하는 모습의 이제 형태이셨고요. 새롭게 하퇴 의족을 제작을 하면서 기존 의족에서 보였던 모든 부분들을 참고하여 이제 편안한 소켓과 함께 이제 높이까지 정렬을 최대한 맞추어서 작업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저희 에스앤피에서 새롭게 제작된 하퇴 의족의 보행 모습이고요. 보행 모습을 보시면은 이제 의족 높이를 정확히 맞추면서 조금씩 교정을 하기 위해 다리를 벌리고 걸었던 그 보행 습관을 점차적으로 이제 잡고 있는 과정 속에 있고요. 환부가 조금 예민하게 반응하는 편이셔서 환부 자체에서 실리콘을 바로 착용하고 의족을 착용하기보다는 의족 양말을 이용해서 실리콘을 그 위에 착용한 후 이제 땀이 배출되는 것까지 방지하기 위해 이제 새로운 타입으로 소켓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